뭐해? 자려 했는데 내가 와버렸어? 오늘 사진을 찍긴 찍었는데 오늘 조금 아쉬웠던 게 지금 이제 어깨 치료 이슈로 뭔가 더 역동적인 라이브를 하고 싶었지만 그러지 못했다는 게 조금 그래서 내가 그런 날에는 사진을 많이 못 찍어. 포즈에 한계가 있어가지고 다른 날 많이 찍을게. 나 제주도에서 사진 많이 찍어왔어. 장현이가 찍어줬어. 아직 고르진 않았는데 많이 찍어놨어. 뭐해? 엘리! 안 잘라놓은 거야. 내 라이브 본다고? 엘리 지금 열심히 그루밍 중이야. 보여줄까? 내가 가니까 그루밍을 멈추네. 그루밍.
꼭 요 정도 하다 멈춘다? 그러니까 뭔가 한 그 부위를 끝까지 끝내지 않아. 여기 했다가 앞발 했다가 턱 했다가.
아니야, 엘리가 더 커졌다니. 더 커졌다니. 살찐 거야. 겨울이라.
너무 귀엽지? 피오니! 피오니! 피오니도 인사할까? 안녕하세요. 피오니 일로 와서 앉아봐. 피오니 일로 와봐봐. 엘리가 오네. 피오니! 피오니 여기 앉아. 앉아봐. 아, 예뻐. 트리는 이렇게 짜라란. 예쁘지요? 항상 트리 옆에는 피오니가 있답니다. 이렇게 공주님처럼. 그치, 우리 공주님? 초점이 안 잡히네. 피오니 공주님? 여긴 피오니 자리. 항상. 그렇습니다. 자려고 누웠는데 막상 잠이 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가습기 좀 습기 좀 채워지는 동안 라이브를 할까 지금 일단 최고로 켜놨는데 아까 아니 집이 습도가 27인 거야. 보통 한 <coughs> 50 <coughs> 중후반으로 최대한 맞춰놓으려고 하거든요. 우리 집이 너무 건조해. 가습기 그냥 그게 습기가 나오는 것 같았어. 근데 우리는 항상 가위바위보해, 그렇게. 항상. 오늘 라이브 좀 재밌는 거 많이 나왔을 것 같은데. 오늘 라이브 어땠어? SKT 직원인 줄. <laughs> 아니, 어? 진짜 절약 정신이 필요해요, 여러분.
네, SKT는 어디가 나는 카페를 잘 안 마셔서 나는 커피를 안 마시니까 보통 거의 음, 거의 나는 좀 편의점 위주로 하는데 투썸 플레이스가 맞아. 할인이 많이 돼. 근데 나는 투썸을 먹지 않는걸? 어, 상품 구성 추가 변경하기. 변경하기 있네. 아, 추가 변경하기. 넷플릭스도 있고. 넷플릭스네 보고 있는 거. 와, 왜 이렇게 많아? 아, 근데 이게 추가가 되네. 그러네. 아, 이게 편의점 카페? 음. 음흠. <clears throat> 아, 너무 라이브 하면서 그거 보나? 제주도에서 회 엄청 많이 먹었지. 회 엄청 많이 먹고, 흑돼지도 먹고, 진짜 불멍, 내가 불 다 피웠어, 진짜. 어, 내가 또 치가지고.
진짜 내가 했다니까? 나도 내가 할 줄 몰랐어. 설마 내가 할까 했지. 아이고, 이거 아마 안 올릴 사진인 것 같긴 한데 그 동물원도 가서 또 주고 동영상. 운전도 제가 했어요, 여러분. 보여줄게요. 이렇게 운전도 제가 했답니다. 이렇게 안개가 엄청 낀 거야, 진짜.
합쳐서?
이렇게 안개가.
걱정하지 마. 근데 사나이는 너고 누난 여잔데?
아, 자꾸 장현이가
지금 산에 올라와서.
사나이는 이런 걸 무서워하지 않는다는 거야.
넌 남자고 누난 여자.
그리고 내가 나는 사나이가 아닌데 뭘 자꾸 사나이라고 그러냐고.
알겠어요.
<laughs> 그러고 아, 뭐 영상이 엄청 많네. 진짜 차마 올리지는 못할 영상인데 막 이런 거.
그래.
그네 타고.
본인도 잘 못타 지금.
이렇게 타는 거야.
아, 근데 너무
그러다 자빠진다니까.
너무
아닌 것 같은데.
하고 불멍. 진짜 멍 때리기. 내가 피웠어. <coughs> 대박이지. 지금 아주 짧게 짧게만 보여드리고 있는 거랍니다.
진짜 누나 없으면 어떻게 살래?
어? 어떻게 뭐 잘 살겠죠.
누나 다 했다. 근데 이거 붙여놓고 안 끄고 그냥 자도 되는 거야?
어. 당연하지. 이 화로 이상의 불만 안 하면 되지. 아니 그 안쪽을 좀 해야 돼. 이게 벌써 그러니까 잘해.
이 안쪽에 벽돌이야.
벽돌 말고. 이거 한참 해야 돼.
<laughs> 진짜 자기가 안 하고
아니 왜 저기서 연기가 올라오냐? 뒤에서? 뭐야 저 연기는 뭐야?
엄마가 뭐.
뭐 하나 봐.
이랬다니까.
붙나 근데 불이.
존나 이래.
불 소식이 없이.
진짜 이런 것도 있고. 아, 장현이 핸드폰에 뭐 많을 텐데. 재밌어요, 여러분. 이런 것도 있고. 안개.
롤러코스터야. 지금 뭐야? 옆에 아무것도 안 보여.
맞아.
에버랜드 갈 필요가 없어.
<laughs>
롤러코스터야. 지금 뭐야? 옆에 아무것도 안 보여.
에버랜드 갈 필요가 없어.
너 안 가잖아.
아니, 난 무서워서 못 가지. 야,
진짜 우리 <laughs> 대화하는 거 웃기지. 계속 그냥.
진짜 아니 안 진짜 다 안 볼 거야. 여기 뭐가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지.
그래서 차가 좀 많아지니까 조금 의지 좀 거친다.
어
아니네.
뒤로 좀 내려와자.
계속. 나 처음 봐.
그 할머니가 화장실 가서 그.
직진?
<laughs> 동생이랑 동생 얼굴 가려주기. 같이 사진도 찍고요. 둘이 사진도 찍고요. 생각보다 동생이랑 찍은 사진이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장현이한테 찍자 해서 이런 점프샷을 찍는데 진짜 이거 이만큼 튀는 거야. 나 깜짝 놀랐잖아. <laughs> 아니 나도 이만큼이나 뛴 거야. 근데 내가 이만큼 뛴 거야. <laughs> 그래서 장현이 옷을 가려주기. 아이고.
아니, 그거 말고.
자신 있는 적이 없어.
우리 계속 서로 이거 찍어주고 장현이한테 좀 잘 좀 찍어봐 하면은 진짜 이상하게 찍어. 아, 그래서 막 이런 거 올리고 싶은데 이게 크리스마스라 우리 가족끼리 이렇게 다 맞춰 입고 간 거거든. 근데 동생 얼굴을 올릴 수가 없으니까 이게 참 그래요. 이모지로 가려줘? 핸드폰 자체에도 아마 장현이랑 찍은 거 많을 텐데.
그래, 저 어떻게 타야 돼, 이거?
굉장히 재밌게 다녀왔습니다. 응? 릴리? 그리고 이거는 아마 피드에 올릴 거긴 한데 이렇게 거기 홍보하고 왔어요. 아르테미스 26년 2월 7, 8일. 신기하죠? 그래서 올릴 사진을 추려야 돼. 솔직히 브이로그 찍으려고 했다가 포기했어. 못 찍었어. 이게 가족들이랑 같이 가는 거니까 이게 한계가 좀 있어가지고. 그리고 나는 내가 편집 못하겠어. 난 못해! 나 편집 못해. <coughs> 근데 컨텐츠팀한테 맡기면은 이게 조금 오래 걸려가요. 오래 걸려, 조금. 그래서 고민. <laughs> 엄마랑 같이 냈네.
<laughs>
아우, 진짜 소파 좀 뜯지 마.
굉장히. 아, 그리고 새로 사고 싶은 가구가 있는데 굉장히 고민 중이에요. 그리고 뭔가 혹시 전원주택 살아보신 분? 진짜 나중에 먼 훗날 미래에 전원주택에 살아봐도 괜찮겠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나는 뭐 시골집에 살아보기야 했지 내가 관리를 하진 않았으니까. 어? 최일임뽀님 전원주택 어때요? 관리하기 힘들어요? 엄청 힘들어? 사람 불러서? 사람 불러서 뭘 해? 관리? 난 약간 그 전원주택의 로망이 나는 2층에다 꼭 천창을 하고 싶거든. 그래서 나는 전원주택 이사 가면은 만약에 이게 절반은 지붕 있고 이렇게 고양이존, 그리고 절반은 정말 마당, 라떼가 막 뛰어다닐 수 있는 마당. 피어니! 엘피라고 하니까 바로 쳐다보네. 귀여운 것. 지금 애들이 겨울이라 털이 애들을 삼켰어. 피어니? <laughs> 바로 꼬리 흔들흔들하네. 피어니? 봐봐. 초점이 안 잡히네. 피어니? <laughs> 털이 삼켰어.
피오니 지금 기분 짱 좋아. 피오니? <laughs> 목도리 했어 지금 피오니 혼자. 엘리는 무슨 생각인지 사실 난 알 수가 없어. 아니, 맞아 이게? 엘리! 얘는 대답도 안 해. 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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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꼬리가 얘 뒷다리 말려있거든. 이걸 빼주면 움직이지 않을까. 엘리! 너 뻥치지 마. 너 1분까지도 안 자고 있었잖아. 되게 잠들었던 척하네. 1분까지 깨 있었으면서. 미안해. 애들이 다 털쪘어. 내 손 없어. 여기 들어. 36분? 40분에 진짜 자야겠다. 40분에 deep sleep. 40분에 deep sleep을 하겠어요. 나도 자야지. 근데 not yet. 뭔가 아직 자고 싶지 않아.
아, 오늘 그렇게 각 잡고 하는 라이브인지 몰랐다고? 우리 또 스튜디오 대관했다고 하셔가지고 되게 좋았어. 이렇게 어떻게 보면 진짜 오랜만에 처음으로 이렇게 완전 각 잡고. 오늘의 꽃 참 예뻐요, 언니. 아, 근데 엄청 부어가지고 좀 아쉽. 뭐가 부어? 오늘 하루도 다들 너무 고생했고 내가 너무 늦게까지 깨워놓은 것 같아서 미안하지만 나도 오늘 푹 자고 내일 일정도 잘 소화해보도록 할게요. 좋아요 눌러줘라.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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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게 올라가는 속도에 맞춰서 최대한 빨리 누르는 거거든요. 좋아요. 하트 누르면 기분이 좋잖아. 이제 자야겠다. 안녕. 잘 자. 뿅!